어이, 또 움직이는 거야. 이거 봐. 오, 힘 좋다. 어, 이거 봐. 이거 놓치겠는데, 바로 봐.
더 끌려 들어가는 거 아니야, 형님? 끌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쭈그마 구멍으로?
근데도, 막, 어디 막 놀아, 이렇게. 어디 막 놀아, 놀아. 와이프가. 와이프가 놀아. 야, 이게 또 나올까? 놓치면 안 되는데.
그냥 뽑으면 안 돼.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들어야 되는 거야?
대가리 쪽으로 들어.
어떻게?
아니, 아니, 동화가 하든가 대가리 쪽을 들어야 돼. 영바 네가 해, 네가.
이렇게 들어가.
잠깐만.
대가리 이쪽으로 했어? 이쪽으로 해서 이쪽에서 사사히 들어야 돼.
어.
아유, 제대로 찍었어요.
제대로 찍었어?
근데 대가리 쪽으로 해야 돼.
들겠습니다.
내가 전문이야, 찍는 거. 잘 들어. 어우,
너무 커, 근데 너무 커, 근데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커!
와! 야, 여기 한번 찍어.
와! 아니, 잠시만요. 야, 이거. 한 70 될 것 같습니다, 70. 70 될 것 같아요. 아. 아유.
야, 너 덜 크고 간다. 야, 물 좀 쉬어.
아유.
이게 최고 크다. 아이, 이게 최고 커, 이게. 어우야.
이게 근호가 본 거야 처음에.
아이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야.
야, 이거 색깔이 검었다.
네.
아이고, 진짜다.
야, 이거 색깔 검어 딴 거 모르는데.
야, 성구야, 이거 기사 내줘야 된다, 기사! 이거! 강원도 양구군 남면 창일리, 한강리 개울.